뭔 소리냐고요? 처음부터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해 처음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그 영상, 게임 영상 홍보 업체가 있어요. 홍보 회사. 그러니까 마케팅 회사인데 되게 커. 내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되게 좀 큰 영상 홍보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저한테 컨택이 왔어요. 리니지 이거 테스업에서 테스업에서는 이제 거의 모든 보스를 다 잡잖아요. 뭐 클리어를 하던 못하던 일단 도전은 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암흑용, 그 다음에 각종 용 레이드, 그 다음에 그 기란 무한대전, 격전의 콜로세움, 인던, 악어섬, 오림연구실 뭐 이런 거를 각각 클래스별로 인게임 내 그 이거 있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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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 이거 녹화, 이거 이걸로 녹화하면 되게 고화질로 나오거든요. 이걸로 각 클래스별로 녹화를 해서 영상을 제작해서 보내주시면 소정의 금액을 저희 쪽에서 지급하겠습니다 하고 이월 일일까지 영상이 완료가 돼야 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테스트 서버가 오픈하고 이월 일일까지는 도저히 렙업을 하고 장비를 풀로 맞춰도 그 이상으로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몇몇은 뭐 암흑용이나 뭐 발록 뭐 이런 거는 이월 일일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드린 다음에 제 유튜브에 암흑용 전섭 최초로 잡으러 갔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혹시라도 안 되면 그 암흑용 잡은 영상 그 채팅창이랑 이거 광고, 내 광고 배너랑 이거 빼고 뺀 그냥 일반 화면 영상만 혹시 원본 영상 있는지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건 따로 저장을 안 하기 때문에 없을 겁니다 라고 하고 조금 약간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일단 그 달려있는 자막이랑 달려있는 원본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이랑 그 용 잡았던 영상 뭐 몇, 몇 가지 해가지고 보내드렸어. 보내드렸는데 연락이 와, 왔어요. 이제 받으시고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제가 보내드린 영상은 뭐 자막이랑 뭐 해상도 부분 문제 때문에 광고 제작에 사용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고 사용은 되지 않았는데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소정의 사례금을 지급을 하고 싶다고 제 <laughs> 신분증 사본이랑 통장 사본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는 그거랑 그거 이제 영상 제작 얘기하면서 통화도 자주 하고 카톡도 자주 하고 이메일도 주고받고 하면서 아, 목소리도 되게 편안하고 말투도 착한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바로 주려다가 약간 뭔가 이상한 거야. 어쨌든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큰 금액이었어. 나 같은 학고 비제이한테 그런 걸 의뢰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의 미심쩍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요즘 바빴잖아요. 유튜브랑 이거 방송하고 회사 일도 월말이라서 바빠가지고 노가다도 계속하고 실시간 없이 일을 했는데 바빠가지고 연락을 못 드리고 오늘 이제 방송을 켜고 말씀을 물어본 거예요. 형들한테. 이걸 어떻게 생각하느냐. 근데 무조건 사기래. 무조건 사기래. 자, 사기일까요, 과연? 여러분의 의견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긴말도 많이 주시고 하는데, 아니 사기가 아니라면, 아니, 그 결국 사, 결국 그 사람이 그래서 얻는 게 뭔데, 나랑 이제 앞으로의 커넥션? 플레이 한 거에 대한 원천징수라고 노니님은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근데 그 내가 보내드린 영상을 어디다가 사용을 했으면 그거를 받는 건데, 저작권의 원천징수라고 어차피 내가 만든 영상이라고 내가 나한테 저작권은 있는 거니까. 근데 내가 준 영상을 사용을 안 했어. 그 홍보 영상 제작하는데 사용을 안 했어요. 사용을 못 했는데 나한테 소정에 고맙다고, 그래도 고맙다고 소정의 사례금을 준다는 거야. 나한테. 이벤트가 떴다고요? 어? 그러니까 내 말이 딱 아이노니 형이랑 똑같아. 향후에 또 다른 그 뭔가 영상 제작이 영상 제작이 필요하면 나한테 부탁을 하면 내가 만들어 줄 거잖아. 그래서 나랑 그 유대관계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살짝 약 채워놓는 그런 걸로 이제 슥 조금 주지 않을까?
본인 대면 안 해도 대출 됩니다. 저 백, 백, 백군의 형님. 백군의 형님. 백군의 형님. 사기 개잘 당하겠네. <laughs> 제가 검색해봤어요. 카카오페이로 달라고 하라고요? 아, 근데 그 뭐지? 그런 자료가 필요한 게 회사에서 회사 돈으로 저한테 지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 그게 필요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인노니 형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솔직히 말해서 본섭에서 그만큼 빠른 시간 안에 영상 제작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그만큼 편안하게. 불가능하지. 그, 그렇죠. 법인 회사에서 하, 하려면 필수니까 뭐 달라고 했을 수도 있는 건데. 백군의 형님, 제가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까, 아까 방송 리마인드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구글에 그 통장, 통장 사본, 통장 사본 사기를 쳐보면 나옵니다. 신분증. 예, 추천하고 놉시다, 형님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유튜버 형님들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분증 사본, 통장 사본도 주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휴대폰 인증으로 대출 금융사기에 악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본인 대면 없이도 대출이 가능합니다. 보셨죠? 백군의 형님, 그럼 통장 사본이랑 나 줘봐요. 어? 어? 백구형. 그러니까 신분증 사돈, 사본을 받아서 핸드폰을 개통을 하고 그 핸드폰으로 대출을 받는 거야. 왜냐면 핸드폰 대출은 대면할 필요가 없거든. 그렇지. 아, 처제 형 존나 똑똑해. 돼, 돼, 돼. 돼. 야, 그러면, 그러면, 자자. 백구 형님. 형님, 아, 아, 맞아, 맞아. 핸드폰 개통 신분증 복사본만 있으면 됩니다. 그건 확실해. 왜냐면 오티피 사기로 본섭 계정 털린 사람들 존나 많거든요. 선불폰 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어, 뭐, 뭐, 됐어. 백구 형님이, 백구 형님이, 아, 라오라님, 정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경이, 라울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백구 형님이 사기 아니라고 하시니까, 일단 형님 민증 사본이랑 통장 사본 좀 보내주세요. 제가 그, 제가 그분한테 <laughs> 형님 민증이랑 통장 사본을 주고, 제가 사촌형인데, 그, 제, 저는 돈이 많으니까, 어, 저한테 주실 필요는 없고, 제가 받았다 치고 마음만 받을 테니까, 저희 형님이 조금 힘드셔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돈을 보내고 싶어요. 그냥 번거롭게 받았다가 이렇게 갈 필요 없이, 그냥 그쪽에서 이쪽으로 바로 좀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하고 제가 얘기를 할게요. 콜? 그래서 만약에 사기가 아니라면, 사기가 아니라면 삼십 퍼센트를 드리겠습니다. 사기가 아니라면 제가 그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아, 저 형이 사기가 아니래잖아. 저 형이 사기가 아니라고 우기잖아요. 그 사람 명함을 달라고? 형, 명함은 나도 지금 밖에 나가서 팔 수 있어요. 무슨 <laughs> 명, 명함을, 아, 회사 가서 만난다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도 조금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나, 나도 조금, 내가 조금, 나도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형들이 아까 그 얘기를 했죠. 일단 보내고, 결과를 말해줘. 궁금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나도 궁금해. 그럼 내가 내일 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그 사람이 근무하는 분이 맞는지 물어보면 끝나는 거잖아. 근무를 하면 돈을 줄 거 아니야. 만약에 그 돈을 주신다면, 뭐 금액을 확인을 해가지고 제가 치킨을 드리거나 피자를 드리는 이벤트를 할게요. 강남이에요, 강남. 큰 회사예요, 큰 회사. 되게 큰 회사예요. 전화번호로도 속일 수 있다고요? 아니, 회사 전화로 전화하면 되지. 그 홈페이지에 있는 회사 전화번호로. 어, 또 갑자기 영동대교 북단이 나와요. 답답하다고?
아, 홈페이지로. 자, 좋다. 사기다. 일 번 사기다. 이 번 사기 아니다. 아인 논의. 중요합니다. 채팅창에 숫자 써주세요. 사기다, 사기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 형은 뭔가 논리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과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어. 노니 형은, 노니 형은 나랑 조금, 자, 단자형 사기다. 지도 리뷰로 나온다니깐요. 그 회사가. 검, 지도 리뷰로 나와요. 나오니까 믿는 거야, 나도. 근데 그게 유령 회사일 수도 있다는 거지. 그냥 간판만 차려놓고 네이버에 등록만 시켜놓고, 어. 그럴 경우도 이, 있는 거지. 내 마음은, 내 마음은 사기가 아니야. 뭔가 나의, 나의 잠재력을 확인하신 내 신용도? 그러니까 내 말이 대출이 안 돼. 나 신용 이 등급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메이저 비제이고, 내가 메이저 비제이고, 막 별풍이 막 존나 막 방송할 때마다 별풍이 막 존나 터지고 그래가지고 오, 저 새끼 돈 좀 버는데? 그래가지고 나한테 작업을 건 거면 사기인데, 다른 쇼 돈도 없고. 아, 타이거 형 긴 말았다. 이 형은 인게임 내에 긴 말 오셨습니다. 타이거라는 캐릭 형인데, 자, 엔씨에서 외주 준 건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냥 자기네들이 리니지 리마스터 뭐 홍보 관련 영상을 만든다고 제작을 한다고 얘기를 한 거고, 엔씨소프트는 외주 안 준다 라고 주장하고 계시고, 기봉님 방송을 오는 사람들의 이유는 선 경험자를 통한 본섭의 적용 유무에 따라 전략을 짜기 위한 목적으로 방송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 그러니까 내 말이 저 말이야. 내가 테섭을 하는 이유도 그거고. 정확하다. 아이노니요. <laughs> 메시, 메시님 오셨다. 자, 메시 형 등장. 메시. <laughs> 아, 일단 보낼 거예요. 보낼 거예요. 내일 전화를 해보고. <laughs> 내일. 아, 형 찾아간다는 뭐 얘기는 그만하고. 됐어, 그거는. 뭘 찾아가요. 어? 아, 내일 토요일이네. 오, 삼. 사기 의심이 많이 들기 때문에 확인해 보는 게 낫다. 아니, 전화통화로 했어요. 전화통화로. 개인 휴대폰 번호로. 그렇죠. 아이노니님 정확하지. 할파스라는 용이 패치가 됐는데 본섭에서는 볼 수가 없어. 아직까지 한 번도 도전도 자체도 못 해봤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했지. 전서버 최초. 나는 봤지. 나는 봤지. 때려도 봤지. 혼자 들어가가지고. 결국 두 번 뒤졌는데 본섭에서 할파스 못 잡아봤어요. 도전 못했어요. 저 말도 일리가 있어. 밑밥을 그렇게 깔고 나서 야, 너밖에 못하는, 못하는 거니까 우리 회사에서 이만큼 줄게. 제작해줘 한 다음에 슥 미끼를 던져놓은 거를 내가 지금 덥석 물은 거지. 아, 태상군님이 했어요? 아, 그래요? 그거 발라카스 아니야? 그때 리뉴얼된 발라카스 아니야? 되니까. 그냥 던전 그것만 보는 거고 용레이드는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할파스 레이드는 유튜브 전체에 통틀어서 두 명밖에 없습니다. 저랑 한 명 더 있는데 그 한 명 더는 그 자유섭이야. 자유섭에서 지가 서버 열어놓고 들어가가지고 지원. 일단은 그 그쪽 회사 업체랑 자세히 제가 알아보고 뭐 한번 뭐 어떻게 뭐 보내든 말든 해가지고 결과는 뭐 결과가 나오면 결과가 나오고 난 다음에 방송할 때 제가 또 뭐 썰을 풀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방송을 안 하고 갑자기 어딘가로 사라졌다 그러면 <laughs> 털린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 이제 못 볼 수도 있어요. 오늘 작별 인사를 미리 조금 해놓을까요, 형들? 그래도 내 방송 되게 오랫동안 <laughs> 보셨던 분들도 계신데 <laughs> 또 <clears throat> 잠깐, 내가 사기 아니면 별풍 이천 개 쏜다. 너는 뭐 걸래? 저는 이걸 걸겠습니다. 콜? 쫄리면 돼지시던가. 대답하세요. 콜? 쫄리면 돼지시던가. 사놓고 아직 못 먹었어. 알고 있어요, 엠세이프. 그 자기 명의로 그 통장 개설이나 핸드폰 개설 안 되는 거. 저거를 가입하고 보내면 되겠네. 아, 뭐야. <clears throat> 웃기네 형 쫄이야? 웃기네 형 쫄? 저걸로 안 돼? 이걸로 안 돼요? 이걸로 안 돼? 나 회, 야심차게 야심차게 해외에서 무려 오만 원이나 주고 구입한 건데. 콜. 증인이다. 나이스.